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산일종이 땡땡땡 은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막다리에도 산일종이 울린다. 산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퍼진다. 저 바닷가에 사는 어부들에게도 산일종이 울린다. 산일종이 땡땡땡 부드럽게 들린다. 주 사랑하는 아이 복을 주시려고 산일종이 울린다. 주 사랑하는 아이 복을 주시려고 산일종이 울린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하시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유치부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려는 어린이들의 소중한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 주일입니다. 강내교회 유치부 어린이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자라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 이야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이곳은 양들이 있는 들판이에요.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양들은 모두 코 잠이 들었어요. 그곳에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비며 자고 있는 양들을 지켰어요. 어, 너무 졸려. 오늘도 너무 힘든 하루였어. 그러게, 양떼를 돌보는 일은 참 힘들어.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정말 감사해. 목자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오늘도 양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때였어요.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더니 하늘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무슨 일이지? 그러게, 무슨 일일까? 무서워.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려고 왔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곳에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거예요. 천사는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때 하늘에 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의 아름다운 찬양 소리가 온 세상에 가득했어요.
땅에는 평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늘
천사들은 아름다운 찬양을 부른 후 다시 하늘로 올라갔어요.
땅에는 평화.
목자들이 말했어요. 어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가서 구유에 있는 아기를 찾아보자. 목자들은 천사가 말한 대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양을 지키는 목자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목자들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알려준 아기 예수님의 소식을 전했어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자들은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예수님은 온 세상에 기쁨으로 오셨어요. 함께 찬양해 볼까요? 천사들과 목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 나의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